더 이상 어설프고 즉흥적인 발언, 무도한 징계와 감사로 수험생과 학부모를 불안, 불안과 혼란에 빠뜨리지 마라. 지난 십오일, 지난 십오일 열린 국무회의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내뱉은 수능 발언으로 수험생과 학부모를 비롯한 온 국민들이 극도의 불안과 혼란을 느끼고 있다. 수능을 불과 다섯 달 앞둔 시점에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수능 문제 출제에 대한 사실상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교육부는 그러한 대통령의 지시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며 단 하루 만에 담당 국장을 경질시키고, 구월 모의고사와 올 십일월 치러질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준비에 박차를 가하던 기관을 감사까지 하겠다고 하니 국민들로서는 불안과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다. 수능이 수험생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 국민이 민감해하는 시험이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이다. 오죽하면 고등교육법의 수능시험의 기본 방향 및 과목, 평가 방법이나 출제 형식 등을 정하거나 변경할 때는 사 년 전에 미리 공표하도록 해두었겠는가. 그런데 정작 이런 사실을 가장 잘 알고 있어야 할 대통령과 교육부 장관만이 이 사실을 모르거나 애써 외면하고 있다. 사실 대통령의 교육과정을 벗어난 문제는 수능에서 배제해야 한다는 발언 자체는 크게 잘못되거나 틀린 말이 아니다. 킬러 문항의 문제점은 민주당 의원들 중심으로 이미 지적해왔다. 그러나 문제는 앞뒤 맥락 없이 수능을 불과 다섯 달 앞두고 이런 폭탄 발언을 해 수능 준비를 위한 실무적인 과정의 안정성을 뿌리채 흔들었다는 데 있다. 현실적으로 수능이 대학 입시에서 차지하는 기능을 고려하면 수험생, 학부모, 교사, 대학들의 그 파장은 넓고 오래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은 수능의 방향을 언급하는 것에서 나아가 비문학 국어, 국어 문제, 교과 융합형 문제를 꼭 집어 사실상 구체적인 출제 지침까지 내렸다. 우리 국어 교육과정과 교과서에도 비문학이 포함되어 있고 문학작품 외 논리적 글쓰기와 독해력 역시 국어 교육의 중요한 부분이다. 융합형 인재를 요구하는 시대에 융합형 문제 자체를 문제 삼는 것도 우스운 일이다. 국어를 재미없어 했다는 윤석열 대통령은 비문학이나 교과 융합형 문제가 곧 킬러 문항이라고 이해하고 있는 듯하다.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하는 것과 비문학 국어 문제나 교과 융합형 문제 출제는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다. 교육을 모르는 대통령이 교육의 구체적 문제에 개입하면 빚어지는 참혹한 결과다. 당장 수능 준비에서 이제 비문학은 공부할 필요가 없나?
국어가 이렇게 되면 다른 과목은 어떻게 변할까 등등 수험생들은 당장 코앞에 닥친 수능 대비 방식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고민될 뿐 아니라 알 수 없는 변화로 인해 야기되는 불안감에 더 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준비해왔던 수능 대비 노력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절망감에 휩싸일 것이다. 최소 고등학교 삼 년 시간을 수능과 입시를 위해 집중하고 준비해왔던 수험생들이 겪을 이 혼란과 불안의 진원지가 대통령과 교육 주무부서인 교육부라는 사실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다. 윤석열 대통령의 고질병인 즉흥적이고 일방적 발언과 그에 따른 군사작전식 담당자 경질 및 수능 주무기관 교육과정평가원 감사로 인해 수능에 대한 수험생과 학부모 불안이 조명, 조성되면 그로 인한 혼란과 피해는 누가 책임질 것인가? 교육부 장관과 차관이 나서 대통령은 삼월부터 이른바 킬러 문항 금지 지시를 내렸다고 하는데 언론과 교육부 홈페이지를, 홈페이지를 아무리 찾아봐도 관련 보도나 문건 하나조차 찾을 수 없다. 혹여나 사실이라 해도 문제다. 수능 난이도는 단연 수험생과 학부모의 최대 관심사일 텐데 이 중요한 문제를 자기들끼리 깜깜이로 담당 국장이나 기관장을 쥐락펴락하며 처리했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교육부의 태세 전환도 그들의 진심을 믿기 어렵게 한다. 이미 우리 당 의원이 재작년 구월 수능에서 교육과정을 벗어난 문제를 출제하지 말도록 하자는 법안을 제출하였고 심사도 이루어졌다. 그런데 교육부는 법안 심사 과정에서 교육과정을 벗어난 킬러 문항은 없다며 문제 유출 우려, 출제 기간 증가 등 여러 실무적인 이유로 법안의 부정적 의견을 피력하였다. 그랬던 교육부가 돌연 대통령 말 한마디에 킬러 문항의 존재를 인정하고 없애 나가겠다고 하니 그 진정성을 어찌 믿을 수 있겠는가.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사교육 경감 취지에서 발언한 것이라며 해명을 내놓았으나 그 역시 궁색하기 그지없다. 사교육 문제는 수능 난이도, 그것도 킬러 문항 하나로, 하나로 결코 해결될 수 없다. 사교육 확대의 근본 원인은 대학 서열화, 그리고 우리 사회를 관통하는 여전히 지배하고 있는 학벌주의, 그리고 열악한 사회 안전망이다. 킬러 문항 배제가 일정하게 사교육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지만 킬러 문항 배제가 곧 쉬운 수능, 수능은 아니다. 더 큰 문제는 쉬운 수능이 사교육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너무나 안이한 발상에 있다. 논술, 면접, 실기, 실기, 인성, 적성 검사 등 또 다른 곳에서 변별력을 확보하려 사교육 시장으로 아이들을 내몰릴 것이 불을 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대통령의 사교육 걱정이 진정성이 있으려면 사교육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해법을 제시해야 된다. 최소한 한편에서는 사교육 때문에 수능 출제에 개입하면서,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는 사교육 최대 유발자인 자사고, 외국어고, 국제고 존-, 존치와 학업 성취도 평가 확대 시행을 결정하는 앞뒤 안 맞는 일이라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결국 하나 확실히 남은 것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역사상 가장 불안하고 혼란한 수능이 될 것이라는 우려뿐이다. 수능 문제를 출제하는 총책임을 지고 있는 기관의 장이 아직 그 결과도 나오지 않은 모의고사를 이유로 사퇴, 아니 사실상 경질되었고, 해당 기관은 안정적 수능 준비에 여념 없을 시기에 감사까지 받아야 하는 현실이니 말이다. 어느 누가 지금과 같은 시기에 수능 문제를 출제하겠다고 나설지도 의문이다. 이 대혼란의 최대 피해자는 결국 우리 아이들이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 교육위 의원들은 강력히 요청한다. 윤석열 대통령과 교육부 장관은 사회적, 교육적 대혼란을 초래한 자신들의 경솔함에 대해 사과하고 다가오는 수능이 안정적으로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사태 수습에 나서야 한다. 새롭게 개정된 이공이이 교육과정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교에 적용되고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 방안도 내년 초까지 확정해야 한다. 수능 모의평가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지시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수능 준비 시스템에 칼을 휘두르는 것보다 국가교육위원회를 통해 교육계뿐 아니라 국민 의견을 광범위하게 수렴해 최대한 공감할 수 있는 대입 개편안을 만드는 데 매진하는 것이 대통령과 교육부의 역할이다. 공교육을 정상화하고 사교육 영향을 줄이는 방향으로 대입 제도가 개편되길 염원하는 국민들과 함께 민주당은 지켜볼 것이다.